안녕하세요, 조동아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냥코대전쟁 그 광란의새 강림. 제가 아직 광란의 새를 얻지 못했기 때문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광란새는 이제 광란새 외에 빨간 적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 빨간 적 대항 캐릭터들을 좀 가져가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저는 빨간 적은 저 댄스, 댄서? 고양이 댄서 쟤만 들고 갈 거고, 광란의 새가 떠있는 적이기 때문에 떠적에 매주도 주고 그리고 맷집도 좋은 문어단지를 들고 왔습니다. 그리고 카이도 이제 떠적 그 탱커죠? 카이도 좋고, 일단 처음에 잡몹들이 안 나오네요. 돈을 좀, 좀 모으고 너무 가까이 오는 걸 좀 방지하려고 한 마리 보내겠습니다. 한 방에 죽진 않겠죠? 아, 네, 역시 한 방에 죽진 않, 않네요. 때려! 뚝! 아, 이거 뚝배기가 안 되네. 뚝배기! 어, 사순록이 나왔네요? 아, 사순록. 사순록은 이제 히트백이 많기 때문에 좀 때려주면은 히트백 되면서 뒤로 물러나가겠죠? 아, 근데 사순록 역시 세요. 안 되겠어. 해롱마. 원, 원콤, 원콤. 이제 다 뽑아야겠어요. 너무 가까이 왔어요. 와, 근데 여기 진짜 잡몹이 안 나오는구나. 진짜 돈 수급이 애매하겠어요, 진짜. 뭐 젠느 같은 건 들고 오지도 못하겠네요. 너무 적게 나와가지고 몹이. 이렇게 단일 공격은 해롱마가 짱이죠. 오, 오, 대박이네. 아, 역시 해롱마인가? 엄청 금방 잡았습니다. 이제 강무로 성부하고 클리어! 아주 쉽게 클리어 했네요. 이번에 할 것은 다크니스 헤븐 흑소용돌이 고난도입니다. 여기는 이제 검은 사이클론 나오죠. 그 다음 검은 적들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검적 대항을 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사이클론이 뜬 적이니까 뜬 적 대항 케인 카이를 들고 가도록 할게요.
그리고 검적 검적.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놈놈놈 놈놈놈들이 나오네요. 어, 살몽이가 갑자기 나오네요. 가까이 온 다음에 역을 소환하고. 아, 이거 섬 이거 잘못 갖고 온 것 같은데, 섬? 불시레를 미리 하나 뽑겠습니다. 자자, 바르스 껌적대항이죠. 일단 사거리 긴 애들만 먼저 뽑았고요. 카이. 그냥 돈을 다 안 모으고 바로바로 할게요. 자, 보자. 사이클론이 곧 나오겠네요. 야옹만 뭐지? 일단 사이클론이 사거리가 좀 짧기 때문에 사거리 긴 애들이랑 고방, 고방 이제 라인 안 밀리게 고방 좀 뽑으면서 사거리 긴 애들도 좀 때려줄게요. 좋아 좋아. 열심히 넉백 넉백. 옆에 양, 뒤에 양호마가 있기 때문에 좀 밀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더 이상 안 밀리는구나 이거. 아, 조금 밀리네. 아, 저 양호마가 뒤에서 때리면 안 되는데. 안돼, 양호마가 때리네. 안돼. 아우, 다행히 그래도 벽들밖에 안 맞은 것 같아요. 어, 뭐야 뭐야, 갑자기 막 밀고 들어오네.
어, 역시 저 섀도우 복서는 너무 무서워요. 죽었고요. 아, 그래도 다행인 게 사거리가 짧아서 섬이 안 맞네요. 섬이란다. 저거 뭐야. 천공이 안 맞네. 어, 죽었어, 죽었어. 잡았어요, 잡았어. 야옹마 따이야 뭐. 성부! 성부! 이렇게 오늘도 클리어 블랙 사이클론 획득, 고양이 브론즈를 얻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